Hi, my name. Hi, my name. 보라색 연필. 안녕하세요. 보라색 연필입니다. 오늘 스타터를 해볼 건데, 제가 방금 전에 학교를 갔다 와서 이제 학, 학, 어, 방과 활동하고 학교, 학원을 마치고 이제 세 시 십이 분에 음, 학원차를 타, 타고 네 시에 도착했어요. 근데 제가 다음부터는 어, 영화, 음, 이거는 아마 일정이 이렇게 될 것 같은데, 사월 때부터는 피아노 학원을 끝내고, 금요일이 제일 바빠. 근데 피아노 학원을 끝내고, 금요일만 방과후를 하거든요. 금, 월요일, 화요일, 수요일, 목요일은 피아노를 끝내고, 이따 그 아니 학교를 끝내고 피아노 학원을 끝내고 이제 영, 영어 학원 가가지고 그 공부하고 와서 한 일주일에 한 번씩은 월요일은 한자 월요일에 한자 공부 과외 선생님 모시고, 그 다음은 화요일, 수요일, 목요일은 그냥 안 오시는데 영어 학원은 매일매일 가야 돼요. 근데 여, 아, 그리고 과외 영어는 매일매일 하는 게 있어요. 제가 그때부터 갑자기 하게 됐어요. 저번에 영어를 끊게 돼가지고 다른 거 과외 영어 외국인 선생님이랑 할 건데, 그리고 제가 음 다녀야 하, 할 학원이 많아가지고 지금 고민 중이에요. 사월 달부터 학원 다녀있긴 해야 되는데 학원 두 개 아니면 세 개는 다녀야 된다고 하거든요, 엄마가. 아, 어쨌든 제가 팬미팅 정한다는 영상 그거 조회수가 칠인데 아, 그거 한 명도 안 봤더라고, 아니, 한 명도 팬층 정해주시질 않았더라고요. 근데 여러분들, 제가 다음 영상 예고는 어, 집에서 트럭을 타고 집에 탈, 집을 탈출해라 인데, 집을 탈출한 후에 집을, 아니, 집을 탈출해서 집을 탈출해 놓는 건데 어떤 괴물이 막 들어오는 거죠. 갑자기 막 이렇게 들어오는 건데, <gasps> 저분, 아, 이제부터 떨어지면, 그리고 저, 저가 피에는 관심 없거든요. 근데 약간 얇, 전 얇은 블럭이랑 두두두를 잘 못해요. 근데 두두두도 예전에 아예 못했는데 지금은 할 수 있어요.
여기선 살짝 천천히 가. 방금 전 떨어질 뻔했는데요. 어, 글러드 피해주세요, 피해주세요. 아까 괜히 그렇게 막 피 안 단다고 막 피 별로 안 단다고 막 까고 막. 제가 맨날 여기서 떨어졌거든요. 여기. 오늘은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. 이게 최고 기록입니다. 제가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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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오, 회복, 회복. 노란색일 것 같은데 요즘 다리니까. 어? 캐릭터 잘 설정. 주, 아니면 중간인가? 아, 이거 중간일 것 같아요. 잠깐만, 아까 그거 체크포인트 아니었는데 왜 내가 체크포인트처럼 생각했지? 어떡해? 아, 그리고 제가 뭐였더라? 어쨌든 아빠가 오늘 좀 늦게 와가지고 제가 오늘은 금요일마다 살짝 늦게 자거든요, 제가. 근데, 근데, 음, 아니, 어쨌든 그거 말고 제가 아, 영상 찍는데 영상 중 아, 제가 그리고 다음 예고 보여줬잖아요. 그때 음, 확실한 예고는 아니고요. 네. 그냥 그렇게 생각해서. 자, 한 번 더 떨어지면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여기서 막 까불기. 저 잘하죠? 아, 그리고 조금 그 소감인가 소감인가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어쩌고 저쩌고 어떤 애가 말하는데 제가 그래가지고 아 그랬어? 이렇게 하는데 제대로 듣긴 했어요, 제가. 근데 뭐라고 하길래 제가 얘가 도대체 뭐라고 하는 거지? 라고 생각했더니만 그 바로 그거였어요. 바로 뭔 생각했냐면 제가 아, 촬영 중에는 제가 진짜 친추를 받지 못하는데 전 친추 잘 받는 편이에요. 오늘까지만 촬영하면서 친추를 받겠습니다. <gasps> 어쩔 수 없네요. 그럼 바이!